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 제주에서 고운이 치과를 운영하고 있는 원장 이남권입니다. 현대의학의 발전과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이전보다 매우 높아져서 곧 있으면 백 세 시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현대사회에서 성인병 비율도 높아지고 다니게 되는 병원이 많아지고 그리고 먹는 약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치과 진료 시에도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치과 진료 전에 이것만은 꼭 내원한 병원에 알려주셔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몇 가지를 꼽아보자면은 첫 번째로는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경우입니다. 심장 쪽에 판막 수술을 받았다거나 스텐트 삽입 시술을 받은 경우 등 심혈관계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내용을 전달해 주셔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항응고제 또는 항혈전제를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치과 시술 후에 피가 멎지 않은 경우가 생길 수 있어 약을 끊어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감염성 심내막염 예방을 위해서 치과 시술 전에 항생제를 투약 받아가지고 치료를 진행해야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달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로는 내분비계 질환이 있는데 여기에는 당뇨 및 갑상선 질환 등이 포함이 됩니다. 당뇨의 경우에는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는 치과 시술 후 치유 지연 등에 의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의과적 협진이 필요할 수 있으며, 잘 조절이 된다고 하더라도 당화혈색소라고 하는 에이치비에이원씨라고 불리는 수치를 의료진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갑상선 질환 중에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는데 이 경우에는 에피네프린이라는 성분이 포함된 국소마취제를 조심하는 게 좋기 때문에 의료진에게 전달해 주시는 게 좋고요. 세 번째로는 간질환, 신장질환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치과 시술 시에 필요한 약 처방을 받을 때 간독성 그리고 신독성이 있는 약물을 피해야 하기 때문에 치과 시술 전에 이야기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또한 치유 능력이 떨어지고 출혈이 잘 될 수 있으며 감염에 유의해야 하기 때문에 의료진에게 전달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로는 골다공증 질환이 있는 경우입니다. 골다공증과 관련해서 엠알오엔제이라 불리우는 골괴사 질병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 발병률은 일 퍼센트 미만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저를 비롯해 가지고 주변 치과 의사분들에게 물어보면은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는 되는 것 같다고 하시고 생각보다 좋지 않은 증상을 나타내는 질병입니다. 골다공증 치료 약물에 따라서 치료의 프로토콜 자체가 그 각각마다 다르고 반드시 치료 이력과 함께 처방 약물을 공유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전신질환으로 어, 치과적 처치가 달라지는 것도 당연한 이야기지만 반대로 치과적인 질환으로 전신질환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잇몸질환을 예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천십오 년 건강보험공단이 표본 코호트 자료를 이용한 연구에 의하면 잇몸질환은 조산, 미숙아, 심혈관계 질환, 고혈압, 비만, 당뇨, 골다공증 등 다양한 전신질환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암, 치매에도 영향을 끼친다는 연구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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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고로 반드시 정기적으로 체크를 조금 해 놓으셨다가 치과 검진을 꼭 받으시는 게 구강 건강과 전신 건강을 챙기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말씀드린 질병 이외에도 치과에 오시면 처음에 문진표를 작성하니까 꼼꼼하게 작성을 좀 해주시고 궁금하신 사항을 문의 주신다면 의료진이 더 안전하게 치료를, 진료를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주 고운이 치과 원장 이남권이었습니다. 안녕.